나는 멋쟁이.
케인님 저랑 같이 조여요.
세상에서 제일 가는 꼬마 신사, 꼬마 신사, 해피아이 해피아이, 아동복은 해피아이. 이 노래 모르니? 요즘 애들은 이거 몰라? 광고? 어? 아동복 광고? 나는 멋쟁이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가는 꼬마 신사, 해피아이 해피아이, 아동복은 해피아이. 몰라?
케인님 저랑 노량진역 3번 출구에서 보기로 했잖아요.
요즘 애들이 뭐 아냐고, 어?
저 기다리고 있어요.
그거 모르냐고, 어? 나는 멋쟁이. 세상에서 <laughs> 이건가? 너무나도 익숙한?
아동복을 조이는 나.
나는요 정말 멋쟁이. 세상에서 제일 가는 꼬마 신사, 꼬마 숙녀 해피아이 해피아이, 아동복은 해피아이.
김태훈님 아니야? <laughs>
차진우 정말 뭉탱이. 세상에서 제일 가는 왕코주부. 차진우 정말 괘씸해. 세상에서 제일 빠른 영도내리. 뭉탱이 뭉탱이, 진우 참 행복해요.
행복해, 행복하게.
아동복은 최진우.
옛날 어린이들이 요즘 어린이들보다 더 행복해 보이지 않아? 어? 지금 아저씨맨들이 지금 저렇게 40대 아저씨들이 몰라. 그냥 옛날이 더 낫어.
이제 내일 AI쟁이들이 저 광고로 AI 케인 쉬운 영도 나올 예정 키키우.
미친 소리 하지 마. 나는요 정말 멋쟁이. 세상에서 제일 가는 꼬마 신사 해피야.